아, 상 잡아버리네? 상 잡아버리네. 저 지금 상 잡아버리려고 그러는 거잖아. 상을 잡았을 때 이렇게 붙이면 이쪽 상도 잡나? 에이, 몰라 몰라 몰라. 아, 잡으려면 잡고. 잡으면 끼울 거니까. 아, 끼우면 얘를 잡나? 아씨, 그런가? 그럼 포를 잡잖아. 그치? 아, 그치 그치. 포가 조를 때리면 포가 상을 잡는다. 에이 에이, 몰라 몰라 몰라. 상 잡으라고 하고, 저는 이쪽이 지금 약점이니까 이 포 살릴게요. 뭐 넘어가려면 넘어가시고, 다음 붙이겠다는 거니까 무조건 넘어가야죠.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넘어가야지. 자, 여기에서 달라고 하면 차로 잡나요? 차로 잡아버리나? 그럴 수도 있네. 차로 잡아버릴 수도 있네. 잡고, 차 있잖아. 아이, 차 있잖아, 차.